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사일 대학 수학능력평가가 있는 날입니다. 엄마가 부르네요. 아침 알림 나가볼게요. 머리를 다 감았습니다. 아직까지 긴장이 별로 되지 않습니다. 일단 가방에 책이랑 가서 먹을 초콜릿이랑 귀찮아서 그냥 박스채로 넣었어요. 그 다음에 수험생 유의사항이 적힌 종이가 들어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시험장 가서 도착해서 한 번 더 읽어볼게요. 그냥 가져온 그대로 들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수능 시계도 잊지 않고 차줍니다. 까먹으시면 안 돼요, 이거. 도시락, 김밥을 쌌습니다. 물론 제가 아니라 어머니가요. 오늘은 추워서 롱패딩 입어야 돼요. 그냥 다녀올게. 응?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엄마 하루 종일 기도하고 있을게.
엄마 기독교 아니잖아.
기도 아니어도 내 마음으로 기도한다고. 어?
다녀올게.
오케이.
여기, 여기 하이파이브 해줘.
응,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가 어떻게 그거야? 그럼 하이투지.
짠. <laughs> 짠, 하이파이브.
어디 너? 아이고.
그렇지.
지금 일단 버스를 타러 가고 있어요. 어, 일부러 긴장 덜 되려고 저는 버스를 선택을 했고요. 어, 친구랑 가다가 만나서 같이 갈 예정입니다. 어, 너무 추워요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어, 수능은 일단 모르겠고 좀 덜 추웠으면 좋겠네요. 어, 떨리는 거 보이십니까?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네. 소감이 어떠세요?
그냥 빨리 끝났.
저기 공유 씨도 저를 맞아주시네요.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아, 어, 추워. 왜 이렇게 춥냐? 와, 달 떠있다. 달 보일라나? 달. 그래요. 아, 오늘 진짜 여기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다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보단, 저보다는 좀 조금만 못 봐주세요. 아, 장난이고요. 잘, 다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영지다. 당당하게 가서 마, 먹을 거 받아가자. 어, 고 삼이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먹을 것 좀 많이 주세요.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다 드세요, 다 드세요.
진짜? 네. 이건 뭐야?
가질래요?
아니야, 아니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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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잠깐만. 영지! 화이팅! 한마디 해주세요.
어, 내년에 보겠네요, 저도.
지금 뭐 하고 있어, 이거.
그죠? 들어가십시오.
빨리 들어가.
선생님, 수험, 수험생, 수험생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열심히 해거라.
다녀오겠습니다.
어, 자, 잘 오고.
네.
어. 하나, 둘, 셋, 명지 화이팅!
이제 이 안에서 영상 못 찍으니까 영상 못 찍어요. 어, 수능 조지고 오겠습니다.
그렇고 백, 그 훔쳐갈까 봐 그랬지.
네, 제가 조짐 당했습니다.
영상 찍냐?
<laughs> 지금 여덟 시간 만에 탈출하는데 정신분열이 오고 있어요, 애들. <laughs>
몇시야?
몰라, 할 거 없어. 밥 먹을래?
나도 뭐 할지 모르겠네.
떡볶이 먹을 사람.
너 밥, 밥 안 먹냐?
나, 나 떡볶이 먹고 싶어.
하, 오늘은 카페 가서 면접 준비나 하다가 혼자
어디 가게?
밤에, 밤에 심야영화, 심야영화 하나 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 허무하네요. 뭔가 이게 즐거울 줄 알았는데 진짜 전혀 즐겁지가 않아요. 허탈이에요, 허탈.
내가 너무까지 깔아줬잖아.
아, 원래 이런 건가요? 아, 딱히 막 그렇게 못 본 것 같진 않은데 그냥 허탈해요.
아, 머리가 허술이다.
십이 년 다 날아간 것 같고 끝난 것 같고.
중요하니 지금? 진짜.
야, 허탈하지?
몰라.
<laughs>
나 여기 다니면 죽을게 오늘.
여러분 군대 오세요. 군대 오세요.
아, 그래, 차라리 군대가 낫다. 아, 저는 이제 간단하게 밥 먹고 카페 가서 혼자 면접 준비하려고요. 수험생 여러분들 모두 다 수고하셨습니다.
한 친구를 만났어요.
이 친구가 어, 오늘 수학 시간에 주머니에 에어팟이 있는 걸 모르고 그걸 반납을 해야 되는데 자기도 몰랐던 거예요. 패딩 주머니 안에 있는 거를. 근데 그 상태로 그래서 화장실을 간 거예요. 갔는데 금속 탐지기로 검사를 하다가 그게 걸렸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 교시 끝나고 아까 강제 퇴실을 당해서 먼저 동네에 와 있었던 친구를 만났습니다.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제 퇴실 당한 사람이에요.
아, 상황, 상황 설명 좀 조금 해주시겠어요?
진짜 할 수 있는 거 다 풀고 화장실 갈까 말까 고민했는데 가야겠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 좀 갈게요 하고 딱 나왔는데.
<laughs> 아, 지금, 지금, <laughs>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재밌, 재밌네요. 어처구니가 없어요. 진짜 시- 지금 기침도 엄청 하고 대가리도 너무 아프고요. 시름시름 앓다 뒤질 것 같아요.
어, 어. 아, 지금 그 미리 앞서 말씀드리지만 제가, 제가 이분께서 이렇게 컨텐츠를 이제 하자고 하셔서 하는 거지 제가 이렇게 무리하게 하는 건 아닙니다.
이거 백만 각이네요. 누가 이런 영상 올리겠습니까?
어, 뭐야? 네, 그 내년에 수능 보실 분들에게 하, 한마디 해주실 분 있으신가요?
저처럼 멍청한 짓 하지 마시고요. 뭐라도 찾아서 그냥 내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지금 제 친구가 기분이 좀 안 좋아가지고.
잠깐 한, 한마디만 더 할게요. 그 막 매년 수능 강제 퇴실 당했다는 사람 저는 이해가 안 갔는데요. 제가 딱 대보니까 왜 퇴실 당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네, 지금 이 친구가 수능 강제 퇴실 당해서 기분이 별로 안 좋거든요. 친구 데리고 신촌 가서 밥 한 끼 하려고 합니다. 신촌으로 이동. 제가 무서워. 내가 얼른 골라.
불고기하고 새우가 제일 많이 나가긴 해요.
얘가 고구마 좋아해요.
어, 그러면 고구마 하시고 불고기나 새우 중에 하나 하시고.
고구마랑 그러면 슈림프랑 고구마.
어.
지금 이쪽엔 라이브를 켜고 지금 여기는 피자예요. 여기는 신촌 제임스 시카고 피자입니다. 맛있겠죠? 이게 무려 이만 칠천 원이라고요. 난 가난한데. 깔끔.
아, 너무 추워. 지금 갑자기 또 이렇게 계획이 없이 현택이랑 영화 보러 가고 있습니다. 카페 가서 면접 준비하려고 그랬는데 아, 또 이렇게 되네요. 오늘 하루는 좀 그래도 너라도 합법적인 날이기 때문에 엄마한테 욕 안 먹겠죠? 신촌 메가박스 도착했어요. 먹을지는 들어가서 정합시다. 어, 많이 추우신가 봐요.
하나도 안 추운데요?
그럼 막 벗으세요. 다. 다 벗어요 그럼. 와, 파워워킹. 신촌 메가파스, 메가박스 입성했습니다. 사람이 되게 없네 오늘. 평일이라 그런가?
<laughs> 죄, 죄송, 죄송합니다.
갑자기 열렸어. 빨리 빨리 다시. 터미네이터 보기로 했습니다. 들어가자.
Few moments later.
원래 카페 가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 집 가서 오랜만에 푹 자려고요. 어쨌든 수험생분들 모두 다 수고하셨고 너도 수고했어. 내년 수험생분들도 응원합니다. 대학 입시에 대한 좋은 소식을 들고 다시 찾아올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만 안녕.